이 음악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? 저도 이 곡을 쳤던 기억이 있는데 초등학교 때 피아노 학원에 가면 들리곤 했던 바흐의 미뉴에트입니다. 그때 이런 곡들을 치다 보면 항상 궁금했던 게 선생님들은 왜 페달을 밟지 못하게 하는 걸까였어요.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영화 아마데우스를 보셨나요? 아마데우스를 보면 등장인물들이 건반이 까맣고 조그만 피아노 비슷한 걸 치는 걸 보셨을 거예요. 분명 피아노 같긴 한데 소리도 좀 다르고 무슨 장난감 같은 소리가 나요. 어릴 때 피아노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페달을 못 밟게 한 이유가 이 장난감 같은 피아노에 있습니다. 이 악기의 이름은 하프시코드입니다. 피아노는 사실 나온 지 얼마 안 된 악기예요. 모차르트가 살던 시대까지만 해도 하프시코드가 주로 쓰이던 악기였어요. 두 악기의 차이점은 하프시코드는 현을 뜯는 악기이고 피아노는 현을 해머로 때리는 악기라는 거예요. 그럼 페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밟으면 소리가 울리고 멋져지는 이 페달. 이 페달의 이름은 서스테인페달입니다. 밟으면 댐퍼가 올라가서 건반에서 손을 떼도 소리가 계속 울리게 되는 거죠. 하프시코드는 울림도 짧고 이 서스테인페달이 없어요. 그래서 트릴 같은 서스테인을 흉내내는 기법들이 나타나기도 한 거죠. 학원에서 페달을 밟지 못하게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 곡들이 피아노로 쓰여진 곡들이 아니라 하프시코드로 쓰여진 곡이었기 때문입니다. 하프시코드는 서스테인페달이 없어서 사용할 수 없었으니까요.